네, 미드저니에서 이 폴더 모양이 있거든요. 여기 Create 가보시면 이쪽에 폴더 모양이 있습니다. 폴더 모양이 여기에 있지요. 자, 요 폴더 모양을 궁금해 하셔가지고, 자, 이 폴더 모양은 여기 보시면 Organize라고 여기 있죠. 요거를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이제 폴더별로 이미지를 모으고 싶으신 것들을 이렇게 긁어가지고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선택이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폴더 누르시고 new folder 보이시죠? 누르시면은 폴더 이름을 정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여기다가 뭐 여자 주인공 현아라고 써놨는데 얘를 누르시고 하신 다음에 폴더 누르시고 얘를요, 여기 선택하지 마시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원하시는 것 쪽으로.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가 얘를 넣고 싶다. 자, 그러시면 얘부터 얘까지잖아요. 쭉
어, Shift 누르시고요. Shift 누른 상태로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애니메이션도 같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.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되고, 자, 이미지를 이렇게 뽑았으면 얘를 이제
드래그 drop을 넣었었잖아요. 그게 아니라 아래쪽에 more라는 또 버튼이 있죠. 누르시면 Add to folder가 있어요. 눌러보시면 내가 만든 폴더가 뜨죠. 그래서 요거 누르시면은 또 들어가게 됩니다. 확인은 어떻게 하느냐? 폴더 누르시고 여기 들어가 보면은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죠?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이렇게 모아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.